안녕하십니까, 조로입니다.
네, 조로님, 오늘은 어, 우리 취준생들이 진짜 이거 많이 질문이 있었는데 면접을 보고 난 후에 그린라이트 질문 한마디로 합격 확률이 높았던 질문이 있었냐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그런 게 좀 있을까요?
아, 어려운 질문이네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실 제가 다른 컨텐츠에서도 말씀을 많이 드리긴 했는데 면접관이라는 거는 결국 우리나라에 뭐 회사가 몇 개인데요. 뭐 거의 뭐 이만 개, 오만 개, 십만 개 이렇게 있는 게 우리나라 회사인데, 그렇다면은 면접관은 최소 오만 명, 이십만 명, 삼십만 명이 있는 게 면접관이거든요. 그리고 또 시대가 달라지면서 계속 사람이 바뀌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면접관은 이렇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굉장한 뭐랄까 무리수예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사실 어, 면접관이 이렇게 말하면 그린라이트라고 말하는 거는 굉장한 오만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요즘에 점점 점점 그 채용에 관련된 그런 그 규칙이나 규정, 채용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지면서 사실 면접관 교육도 받기 시작하고 있어요. 많은 회사들에서 일부러 면접관 교육을 시키고. 근데 그 면접관 교육을 시킬 때 그 누구 하나를 호불호를 많이 보여주지 말아라, 자신의 감정을 숨겨라, 이런 거를 꼭 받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좋은 회사 가서 면접관 수업을 받은 면접관들을 볼수록 그분들 같은 경우엔 이런 그린라이트 질문을 안 할 가능성도 되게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실 이 오늘 영상을 가지고 그린라이트 질문이 무조건 백 퍼센트 맞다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 그냥 하나의 의견, 그 다음에 이럴 수도 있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좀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이렇게 생-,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좋아요.
첫 번째 그린라이트 질문이라 생각하시는 게 뭘까요?
일단은 뭐 아무래도 제가 뭐 앞서 막 되게 조심하게 말씀드리긴 했지만 어쨌든 면접관도 사람이기 때문에 끓어오르는 것 때문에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어, 이 질문 되게 많이 해요. 현재 진행 중인 회사 있냐? 혹은 어, 지금 혹시 다른 회사 지원 중인 데 있어요? 또는 지원 많이 하셨어요? 이런 질문들. 사실 저는요, 이 질문 같은 경우에 제일 처음에는 왜 질문하지? 뭐 내가 지원했다고 하는 회사들 보면서 뭐 관심도를 알기 위함인가? 뭐 산업군 같은 거 알기 위함인가? 이렇게 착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인사팀 관련된 방, 천 몇백 명 있는 방에다가 설문을 올렸을 때 명확하게 알게 된 게 있어요. 뭐냐면은 엄청나게 많은 수의 인사팀 담당자, 그다음에 임원들이 하는 얘기가, 이거는 어, 이 친구를 빨리 우리 회사로 데려오기 위해서 혹시 다른 데랑 진행 중인 데가 있으면 좀 더 빠르게 그 제안을 하기 위해서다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린라이트라고 저는 아주 많이 확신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이거의 답변이 되게 중요해요. 진행 중인 회사 있다? 뭐 아니면은 지금 다른 회사 지원하는 데 있냐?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는요, 일단 기본적으로 기본은 솔직하게 말하면 돼요. 진행 중인 데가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말하면 되는데, 다음 질문이 뭐겠어요? 그 회사 어디예요? 뭐, 어, 그 회사랑 우리 회사 붙으면 어디 가실 거예요?
음,
이렇게 질문을 되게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음 질문이 이거라는 걸 상기하시고, 그 만약에 이제 어, 회사 혹시 어딘지 여쭤봐도 되나요? 이렇게 말을 하면은, 또는 어, 회사가 뭐 우리 회사보다 뭐 규모가 어떻게 크나 뭐 아니면 비슷한가요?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비슷한 회사 던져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 질문에 지원 동기를 말하면서 니네 회사 무조건 가줘라고 말하시는 걸로 끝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제가 그린라이트라고 생각하는 질문 중에 하나긴 하지만 많이 나오진 않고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 나오는 레벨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경력에 많이 나와요. 신입보다는. 신입도 나오지만. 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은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에는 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저도 많이 당해봤고 도피디도 많이 당해봤을 것 같은데, 뭐 다른 경력이 더 있으세요? 뭐 쓰신 거 말고 다른 경력이 있으세요? 아니면은 우리 회사에 혹시 아는 사람 있으세요? 이저 질문. 이게 뭐죠? 순수한 약간 경탄에 가까운 질문인데 이거 왜 나오겠어요? 당연히.
너무 잘하니까.
그렇지. 뭐냐면은 내용이 너무 좋고 그다음에 이거는 내부 인원의 도움을 받지 않고도 이 정도로 한다고? 라는 정도의 순수한 경탄에 가까운 질문이에요. 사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진짜 이 질문 나오면은 내가 잘 봤구나 생각해도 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게 보통 이렇게 준비하는 친구들이 좀 약간 활발하거나 좀 이렇게 좀 나대는 친구들이 많은데 여기서 나대면 안 됩니다. 이 질문 받은 다음에 되게 오히려 침착하게 calm down calm down 한 다음에 아, 아 아닙니다. 제가 뭐 아는 사람은 당연히 없고 좀 최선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뭐 이런 식의 약간 좀 차분하게 말하면 되고, 이미 되게 호인 거거든요. 나를 되게 좋아하는 느낌인 거라서 그렇게 가면 되고, 그 다음에 혹시 도피디 같은 경우에도 그럼 이런 질문 받아봤을 것 같은데 혹시 안 받아봤어요? 집에서?
저는 딱 하나 받아봤는데 제가 예를 들어 삼 년 차인데 어, 이거 삼 년 차 맞나요?
음.
뭐 이런 질문을 받아봤었어요.
아, 그, 그거는 그러면은 약간 호에서 말한 거죠?
그렇죠.
아, 뭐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제 이거 이, 이렇게 대단한 얘기를 하는데 네가 이렇게 낮아?
네.
이 정도 느낌?
네, 그렇죠.
아, 좋습니다. 이제 이런 느낌인 건데 거기 붙었어요?
아, 당연히 붙었죠. 네.
<laughs> 저 자신감 좋습니다.
네.
저도 사실 근데 회사에 아는 사람 있으세요? 라고 말했던, 들었던 질문은 다 붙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저는 굉장한 그린라이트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그린라이트에 가깝다고 생각하는 게 갑자기 자기네 회사 설명이나 팀 설명할 때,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 우리 회사는 좀 이러이러한데, 혹은 아, 그 직무는 좀 이러이러한데 뭐 할 수 있겠어요? 이런 얘기인데, 혹시 이런 것은 받아본 적 없나요, 도피디?
네, 저 사실 이런 질문은 좀 받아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에, 저는 받아본 적 있어요. 이거 재밌는 게 이 차 면접 가는데 갑자기 어, 짜장면 잘 먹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어, 짜장면 좋아합니까? 이러는 거예요. 뜬금없이. 그래서 저는 뭔 개소린가 싶어서 사실은 아, 네, 엄청 좋아합니다. 다 잘 먹습니다. 어떻게 해요? 물어보는 거 이, 의중을 모르겠는데, 그랬는데 가서 알게 된 게 팀장님이 정말로 중국집을 좋아하셔가지고 오 일 중에 거의 삼, 사 일을 중국식 가시는 분이었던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 질문이 나왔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거든요. 사실 뽑을 생각 아니었으면 이런 질문은 아예 안 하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이제 무슨 얘기냐, 제가 좀 짜장면이라고 되게 웃기게 말했지만 실제로 우리 회사 이런데 아, 뭐 하실 수 있겠어요? 라는 질문은 물론 이제 뭐 야근 많은데 견딜 수 있겠냐, 이거는 좀 약간 꼭 이런 내용은 아니에요. 이렇게 이제 그린라이트까지는 아닌데 이거 말고 좀 더 디테일하게 뭐 이랬는데 저럴 수 있겠어요? 이거랑 비슷한 얘기 중에 하나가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우리 회사, 집에서 되게 우리 회사까지 먼데 어떻게 오셨어요? 어, 다니실 수 있겠어요? 라는 질문을 이 차 질문에 받았다면은 이거는 완벽한 그린라이트는 아니지만 이것도 같은 부류로 확률적으로는 좀 높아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또 다른 질문이 있을까요?
이런 게 있어요. 그 꼬리 질문을 좀 많이 받을 때 이거는 이제 확률적으로 좀 가까워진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긴 한데, 사실 뭐 여러분 뭐 소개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관심 없는 남자나 여자한테 질문 잘 안 하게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입국닷, 입국닷 하잖아요. 입국닷, 그지?
맞아요.
근데 만약에 사실 확인이 아니라 뭐 이랬어요 저랬어요 하는 게 막 공격적인 게 아니라 막 약간 되게 막 순수하게 막 되게 좋아하는 느낌이 나면서 어 이건요 저건요 이런 식으로 약간 들떠서 하는 꼬리 질문은 거는 백 퍼센트 그린라이트에 가깝지 않나.
티키타카가 잘 되는 경우.
아, 그쵸. 근데 거기다가 심지어 다대단데. 다대단데 나한테만 꼬리 질문이 들어오는데 되게 호야. 근데 이게 사실 확인 질문이 아니라 우리 둘 사이에 유대가 형성되면서 대화가 됐어. 티키타카가 됐어. 그러면은 사실 이거는 좀 좋은 징조가 아닌가.
근데 신입에서 사실은 실무적 얘기까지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그린라이트 아닌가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의 수준을 굉장히 인정해준 케이스라고 좀 보이는데, 어, 저는 사실 제 멘티들 중에서도 그런 상황을 그 받았던 적이 있긴 한데 보통 그 친구들은 다 붙었거든요. 예를 들면 넌 어떻게 하면 좋겠는데? 라는 질문 이런 거 나오면 좀 좋겠죠. 근데 이거는 좀 그 꼬리 질문이랑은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맞는 말 같아요. 그것도.
네, 그럼 마지막으로 어, 되게 요거 많이 헷갈려 하시던데 다른 직무 할 생각 있냐? 라고 신입 때 꽤나 자주 물어보잖아요. 혹시 뭐 영업으로 지원했는데 뭐 영업 관리 갈 생각 있으세요? 이런 것도 그린라이트인가요?
아, 이거는 조금 애매한데 이건 그린라이트라기보다는 약간 노란불 정도 <laughs> 느낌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 사실 이 질문을 만약에 이 차 면접이나 일 차 면접의 끝 무렵에 할 거면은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 거예요. 뭐냐면은 좋은 거는 일단은 너가 그 일 차에서 이 차 합격할 그 범위 안에 들어가 있다 정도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그린라이트죠. 근데 반대로 또 나쁜 점이 뭐냐면은 미안한데 그 직무에선 널 못 쓰겠다. 왜냐하면은 앞에 너보다 괜찮은 애가 있었거나 아니면 점 찍어준 애가 있어. 얘 되게 좋아 라는 애가 있어서 아, 너 되게 괜찮긴 한데 그 직무는 안 되고 네가 딴 직무 할 생각 있으면 제안은 해줄 수 있어 정도 레벨이라서 이거는 그린이긴 그린인데 좀 애매한 그린 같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초반이 아니라 마지막에 나왔을 때만 이런 거고, 초반에 나오면 그냥 직무에 대한 진정성을 확인하는 질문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네가 예를 들면 여러분이 여성이야. 근데 마케팅 쪽으로 쭉 지원했는데 그 영업으로 지원했어. 근데 여기에서 다른 직무 할 생각 있어요 라고 초반에 나온다면 이거는 야, 이, 이런 의도거든요. 야, 너 마케팅만 계속 지원하는데 이번에 영업으로 지원했잖아. 그거 구라지? 이런 질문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초반에 나오냐 후반에 나오냐 완전 다른 질문 같습니다.
음, 네. 오늘 그린라이트 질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진짜 상황과 때와 의도에 따라서 다 다른 것 같아요. 오늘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